안녕하세요, 엘카입니다. 원래는 라떼아트 영상을 먼저 올려야 하는데 막상 라떼를 만들려고 하니까 이런저런 도구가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다 보니 좀 많이 샀습니다. 이렇게요. 어, 처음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커피 도구부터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언박싱 하면서 제품의 가격과 사용법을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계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왼쪽에 보이시는 기계는 브리엘 에스프레소 머신이고요. 가격은 약 이십사만 원대고 해외 제품입니다. 크레마가 정말 풍성하게 나오기 때문에 커피의 바디감을 중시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이시는 쿠진아트, 이거는 국내 제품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흰색 막대기가 있는데요. 분쇄도를 조절하는 거고요. 여기서 제가 필요한 만큼 더 가늘게 하거나 굵게 가는 방식으로 조절해서 할 수가 있고요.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모든 커피 도구들입니다. 얘는 벨크리머라고 불리는 도구고요. 주로 에스프레소를 담아서 다른 곳으로 따를 때 많이 씁니다. 가끔 아포가토라고 하는 메뉴를 주문하게 되면 에스프레소가 이 벨크리머로 제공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벨크리머의 용량은 일 온스고요. 일 온스는 대략 삼십 밀리리터 정도입니다. 이 벨크리머의 가격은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선입니다. 두 번째는 샷 글라스라는 도구입니다. 소주잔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온스 단위로 눈금이 표시되어 있고 보기 쉽게 뒤집어 보면 밀리미터 단위로 된 눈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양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가장 보편적인 도구이고요. 얘도 벨크리머와 비슷하게 삼천 원에서 오천 원대면 부담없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드립포트라는 도구입니다. 뾰족하게 보이는 이 긴 주둥이를 학의 입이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학구라고 부르는데 이 학구의 특이한 모양새로 물줄기를 가늘고 길게 뽑아내서 드립커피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기본적인 스테인리스 재질이고요. 금속 열 전도율에 따라서 여러가지 재질과 특이한 모양으로 된 드립포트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가격은 약 만 원대였고요. 이것도 스테인리스 품질에 따라서 더 비싼 제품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커피 서버와 드리퍼입니다. 드리퍼도 드립포트와 마찬가지로 여러가지 재질이 있는데 이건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내열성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스테인리스 또는 세라믹 재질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특히 이 드리퍼는 반추형 형태의 좁은 구멍이 세 개나 뚫려 있어서 칼리타 드리퍼라고 불리고 있고요. 드리퍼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형태입니다. 장점은 균형 잡힌 맛과 향을 내는 데 좋은데 단점은 구멍이 좁기 때문에 물이 그만큼 많이 오래 담겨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맛이 많이 우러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가벼운 맛을 선호하는 원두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약 사천 원대고요. 다음은 드립 서버라고 불리는 도구고요. 대부분 이렇게 투명한 유리 재질로 되어 있고 뜨거운 물을 마구 담아도 깨지진 않지만 절대 직화로 가열해서는 안 되는 제품입니다. 얘는 이 인에서 육 인용까지 담을 수 있는 좀 큰 제품이고요. 일, 이 인용으로 작게 나온 제품도 있는데 그건 이따가 언박싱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오천 원대에서 만 원 아니면 구매 가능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dripper와 같이 만 천 원에 세트로 구매를 같이 했습니다. 다음은 steam pitcher라는 도구입니다. 주로 우유를 담아서 steaming 과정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이 steam pitcher 같은 경우에는 육백 밀리리터가 용량이에요. 그래서 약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우유를 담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steam pitcher입니다. 가격은 개별당 약 칠천 원대인데 얘도 드립포트처럼 재질과 스테인리스 품질에 따라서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steam pitcher 끝 모양이 다른데 끝부분이 가늘수록 세밀한 라떼아트 모양을 내기 쉽습니다. 그래서 끝부분이 가늘은 steam pitcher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끝부분이 둥근 steam pitcher를 보조 pitcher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머그박스라는 제품입니다. 이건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스테인리스로 된 이 조그만한 바트에 고무로 된 막대기가 설치된 건데요. 주로 이 portafilter 안에 들어있는 커피 벅, 즉 뭉쳐진 원두가루를 빼낼 때 사용합니다. 이렇게 두드려서 빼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 가격은 약 육천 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얘는 데미타세라고 불리는 잔입니다. 데미는 반절, 그리고 tasse는 잔이라는 뜻인데 주로 에스프레소를 첨가물 없이 스트레이트로 마시거나 아니면 에스프레소 샷 위에 휘핑크림을 얹어서 먹는 에스프레소 폰타냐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 메뉴를 먹을 때 쓰곤 합니다. 하리오 dripper와 칼리타 dripper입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칼리타 dripper를 하나 더 구매를 했는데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건 이 인용에서 육 인용으로 큰 dripper였고 칼리타도 일, 이 인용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이즈가 작으면 조금씩 필요할 때만 추출해서 먹기 편하기 때문에 작은 걸 하나 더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각각 사천 원씩 이었고요. 하리오 같은 경우에는 원추형입니다. 원뿔 형태고요. 가장 기본적인 재질로 샀습니다. 구멍이 아주 크게 뚫려 있다 보니 추출 속도가 칼리타에 비해서 엄청나게 빠릅니다. 칼리타와 다르게 물을 부을 때 굉장히 천천히 부어줘야 추출 속도가 비슷한 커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같이 산 일, 이인용 소형 커피 서버입니다. 얘도 하리오 드리퍼랑 세트로 같이 샀는데 얘 합해서 약 만 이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카존과 다르게 용량이 좀 더 작고요. 그리고 한 잔 분량, 두 잔 분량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직화로 가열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유 거품기입니다. 보통 다이소에서 판매할 법한 작은 소형 사이즈의 우유 거품기랑 그리고 프렌치 프레스 형태로 생긴 우유 거품기 두 개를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어떤 게 좋을지 몰라서 둘 다 구매. 소형 거품기는 사천 원, 그리고 이 큰 우유 거품기는 약 팔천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작은 거품기는 잔 안에 담겨져 있는 우유를 거품내거나 아니면 계란 풀 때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안에 배터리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큰 거품기는 열어보시면 철제 망과 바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찬 우유로도 쉽게 거품을 낼 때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가끔 아이스 음료에 차가운 밀크폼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 거품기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바디 안에 넣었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고무 부분을 잡고 이렇게 펌프질을 해서 우유 거품을 많이 냅니다. 마지막으로 커피 여과지입니다. 얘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칼리타 쪽 여과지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하리오를 구매하면서 사게 된 하리오 여과지입니다. 드리퍼가 칼리타, 하리오 말고도 많은 드리퍼가 있지만 드리퍼의 모양에 따라 크게 반추형과 원추형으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드리퍼의 종류와 재질에 상관없이 모양만 맞다면 얼마든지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왕 보여드리는 거 여과지 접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습기에 취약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직전에 꺼내주시는 게 좋고요. 어, 먼저 칼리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겹쳐진 부분이 있습니다. 마감이 따로 되어진 부분이 있는데 간단합니다. 이 부분 밑바닥부터 먼저 이렇게 맞춰서 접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접거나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기본적으로 잡는 모양은 끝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들뜨지 말라고 모서리 잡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안쪽으로 이렇게 벌리신 다음에요. 모서리가 있는 부분을 꼬집어서 잡아줍니다. 반대 방향도 꼬집어서 잡아주고요. 이렇게 잡게 되었을 때 내부에서 H 모양으로 잡혀진 모양이 나타나게 되면 잘 접으신 겁니다. 이렇게 잘 접은 여과지를 드리퍼 안에다가 맞춰서 넣으면 들뜨지 않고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하리오 여과지는 칼리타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그냥 옆에만 접으면 샷이 끝납니다. 다만 얘도 이렇게만 끝나면 들뜰 염려가 있겠죠. 그래서 낱개로 벌려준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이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주시고 이 양옆을 완전히 접지 마시고 끝부분만 살짝, 끝부분만 살짝 접어주시고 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딱 어느 정도 틀이 잡히기 때문에 들뜰 염려가 굉장히 적습니다. 이렇게 엘카가 가지고 있는 커피 도구들과 그리고 새로 산 커피 도구들 언박싱을 같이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올릴 커피 영상을 보시거나 카페를 이용하실 때 조금이나마 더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는 엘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엘카였습니다. 바이바이.